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 좋고 공기 맑은 가평군 북면에 위치한 공장 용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가평 북면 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땅으로 면적이 1080평이고 건폐율 80%에 용적률을 350%까지 상향해서 건물이나 창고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공장 용지이고, 여기는 어떤 용도든 간에 여러 가지 그 용도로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. 요 가평 일반 산업단지 내에 있는 부지고, 요 위로는 지금 식품 공장이 돼 있고, 이 옆으로도 공장들이 이렇게 들어서 있습니다. 공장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뭐 어떤 용도든 간에 사용하실 수 있고, 저 정면에 보이는 것이 정문입니다. 정문이고, 이쪽 뒤로 이제 이 뒤쪽으로 반대편으로 이렇게 후문이 되어 있습니다. 소유주께서 여기에 이제 공장을 지시려고 계획하고 이 매질 토지를 구입하셨다가 현재는 사정상 다시 매매로 내놓으신 상태입니다. 그 옆에도 이렇게 조그만 공장이 들어서 있고요. 이렇게 후문 쪽에서 정문 쪽으로 나가는 길입니다. 주변 경관이 굉장히 좋죠. 이렇게 멋집니다. 오늘 비가 온 후인데 이렇게 아주 좋은 환경에 있는, 여기서 북면 요 읍내까지 멀지 않습니다. 바로 가깝고, 나가면 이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일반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. 주변이 전부 이렇게 공장지대입니다. 그래서 이 땅도 1000평이 넘는 땅에 이렇게 지금 펜스를 쳐 놓으셨는데, 여기도 여러 가지로 활용 가능한 그런 공장이 되겠습니다. 용적률을 350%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개복숭아도 여기 보이네요. 보니까 나무가 아주 좋은 환경의 산업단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 밑에가 이제 이 산업단지 진입로입니다. 저 밑에 길에서 산업단지로 쭉 들어오게 돼 있고, 저 2차선 도로입니다. 이렇게 돌아오면 이제 주변도 전부 이렇게 공장이고, 여기 지금 오리엔트 바이오라는 회사가 여기 또 들어와 있네요. 가평센터로.
여기가 이제 이 땅의 이제 정문입니다. 그러니까 산업단지 들어와서 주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서 이 안에 산업단지 내에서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내놓으셔가지고 아마 이쪽에서 어떤 사업이든 공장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상당히 좋은 조건에 사업을 영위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. 관심 있는 분은 꼭 연락 주십시오. 자세히 설명드리고 가격도 좋은 조건에 하실 수 있도록 잘 조율하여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